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입니다. 오늘 사월 십삼일 함께 나누실 말씀은 고린도전서 칠 장 칠 절에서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고 함께 말씀 나누시겠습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리라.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그냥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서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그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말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라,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될 것이 없느니라. 아멘. 가정은 사람에게 안정감을 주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가정 안에서 평강을 누리지 못하는 가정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증거는 많은 가정에서 자신의 배우자가 아닌 다른 이성과의 교제를 비롯한 성적인 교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바울은 자신처럼 되는 것이 좋겠다고 했는데 많은 생각을 합니다. 우선 바울은 독신이라는 것인데 이것에 대해서 많은 의견이 있기는 합니다만 역사적인 사실에 근거를 했을 때는 바울이 과연 결혼을 하지 않았던 진짜 독신으로만 살았을까라고 했을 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단지 현재는 독신의, 이 글을 쓸 때는 독신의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정을 꾸미는 것에 대해서 무조건적인 반대를 하는 사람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가정을 이뤘으면 그 가정의 평강을 위해서 그 가정을 지키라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가정을 주신 목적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것이 사도 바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 역시 사람이니 백 퍼센트 다 마음에 맞지 않을 때도 있고 저희 사모님도 저에 대해서 그렇지 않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또한 아이들 역시도 그럴 것입니다. 저희 어머니도 그럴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소중한 가정이니 도우며 배우며 사랑하며 하나님의 평강을 넘치게 하시는 가정의 버팀목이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정말 가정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모든 사람이 다 나와 같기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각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사가 있어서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합니다. 결혼하지 않은 남자들과 과부들에게 말합니다. 나처럼 그냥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십시오. 욕정에 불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편이 낫습니다. 결혼한 사람들에게 또한 말합니다. 주님의 명령입니다. 아내는 남편과 헤어지지 말아야 합니다. 만약 헤어졌거든 재혼하지 말고 그냥 지내든지 그렇지 않으면 남편과 화해하셔서 돌아가셔야 합니다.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 밖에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이것은 나의 말입니다. 어떤 교우에게 믿지 않는 아내가 있는데 그 여자가 남편과 같이 살기를 원하면 그 여자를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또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않는 남편이 있는데 그가 아내와 같이 살기를 원하면 그 남편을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믿지 않은 남편은 그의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해질 수 있고, 그러니까 신앙을 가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믿지 않은 아내는 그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해집니다. 결국은 그 분도 신앙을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들의 자녀도 깨끗하지 못할 것인데 이제 그들은 거룩합니다. 그러니 믿지 않는 사람 쪽에서 헤어지려고 하면 헤어져도 됩니다. 믿는 형제나 자매가 이런 일에 얽매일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셔서 평화롭게 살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지금 이루고 있는 가정, 여러분의 배우자, 여러분의 자녀에게 충실한 사람이 되셔서 정말 행복하고 평강이 넘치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가정을 이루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나의 생각이 되겠습니다. 일 번, 나는 내가 결혼할 때 어떠한 마음으로 결혼을 했습니까? 이 번, 나는 내 배우자를 통해서 어떠한 삶의 교훈을 얻고 있습니까? 삼 번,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서 배우자와 결혼하게 하셨는데 지금 나는 화평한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강이 넘치는 놀라운 은혜의 가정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저는 대전침례교회 명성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